어, 지각이다. 저 어린 놈의 새끼가 저거.
아!
조그만 게 벌써부터 담배를 펴?
아저씨! 저 성인인데요?
성인? 하!
아!
조그만 게 벌써 거짓말이나 치고. 아씨, 지각. 야, 너 다음에 또 걸리기만 해봐.
아, 자, 오늘 김주원 인턴이 입사했어요.
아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스물세 살 김주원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저 인턴이라 모르는 게 많을 테니 다들 잘 알려주세요.
네.
자, 앉아, 앉아.
아, 네.
<clears throat> 야, 새로운 인턴 완전 노안인데?
야, 인정. 우리 삼촌 보는 줄.
아, 대표님 출근하셨습니까?
어, 안녕하십니까. 저 새로 들어온 김주원이라고 합니다.
아, 반가워요.
네, 저도 방...
어?
너, 너가 왜 여기...
김인턴 대표님한테 너라니.
아, 괜찮아요. 앞으로 잘 부탁해요.
네, 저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그럼 오늘 신입 입사 기념으로 제가 커피 쏠게요.
하! 하하하.
그럼 저는 카페라떼로 부탁해요.
네. 대표님, 카페라떼 사왔습니다.
아, 고마워요. 우유는 저지방으로 바꿨죠?
네?
안 바꿨어요? 그럼 나가서 다시 사와요.
아...
싫으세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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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. 다시 사오겠습니다. 대표님, 저지방으로 다시 사왔습니다.
<laughs> 고마워요. 내가 다이어트 중이라.
그럼 저 이제 가보겠습니다.
주원 씨,
네?
가봤자 할 일도 없을 텐데 이거나 복사해 와요.
아, 네. 알겠습니다. 그래, 첫날부터 완전히 지켰다.
아, 주원 씨, 여기 반지 들어갔는데 좀 꺼내줘 봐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야, 내가 이따 다시 전화할게. 저 대표님 안 보이는...
스타킹 사이 땡땡이? 네요.
아, 잘 찾아봐요.
어, 찾았다.
어, 그래요?
자, 여기 있습니다.
고마워요. 그나저나 시킨 일은 다 했어요?
아, 아니요.
그래요? 그럼 이 정수기도 오늘 내로 고치고 아까 그 일도 오늘 내로 처리하세요. 알았죠?
네? 제가 어떻게...
그건 주원 씨가 알아서 할 일이고. 왜? 싫어요?
더는 못 참겠네요.
주원 씨 지금 뭐라고 했어요? 다가오면 뭐 어쩔 건데요?
정수기, 인터넷, 휴대폰. 지금 안 바꾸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 손해인 거 모르셨어요?
뭐라고요?
십 년 만에 단통법 폐지돼서 지금이 휴대폰 바꿀 절호의 찬스예요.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에 비밀지원금까지 준다고요. 인터넷 티비는 최대 사십팔만 원, 가전 렌탈 최대 삼십만 원 현금을 설치 당일에 약정 끝날 때마다 받을 수 있다고요. 대박이죠.
어, 그러네.
그리고 전국 가입자 수 일 위 아정당은 만약 다른 곳보다 지원금이 적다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까지 보상해주는 제도까지 있어요.
이제 말 다 했어?
아니요. 아정당은 홈서비스 전문기업이라 이사, 청소도 안심하고 맡길 수 있다고요. 거기다가 아정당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밤낮 없이 전화, 카톡 무료 상담에 초고속 설치, 그리고 물품 파손 천만 원까지 보장, 이사 불만족 시 환불해주는 보장이사를 하고 있습니다.
좋네. 그래서 거기 이름이 뭐라고?
휴대폰, 인터넷, 가전, 렌탈, 이사, 청소까지. 아, 정당하게 받자! 아정당입니다.
그럼 아정당에 전화해서 문의 넣어봐요.
네, 알겠습니다.
다들 오늘 술 한잔 어때요? <clears throat> 알겠어요. 일 봐요, 다들.
낙하산 주제에 진짜 자기가 대표라도 되는 줄 아는 거 뭐야?
에휴, 좋겠다. 누군 부모 잘 만나서 저러고 있고.
그니까.
오, 이번 기회로 꼬인 회사 생활을 풀 수 있겠는데? 대표님,
왜요?
괜찮으시면 저랑 한잔 하실래요?
네?
저 근데 여기서 마시나요?
네. 생각보다 마실만 해요.
아, 자주 마시나 봐요.
음.
아, 아,
가끔 기분 꿀꿀할 때만요. 자, 그럼 우리 짠 한번 할까요?
아, 네. 짠.
짠!
아, 머리야. 아.
좆됐다.